형 그 사진들이 있는데 형은 대충 그냥 편하게 사신다고.
그냥 살자 약간 이런 아이콘.
저거-
저 뭐, 뭔지 아시겠어요?
아, 요즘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어.
그래.
양, 아. 발, 발, 발.
양말을 짝짝이로.
아니 저 정도면 짝짝이도 아닌데 저거를 되게 많이 고려를 하시더라고요.
저거 완전
색깔은 같은데 높이가 다르네.
네.
그냥 색깔만 맞춰서 신으시는 거예요?
저는 근데 진짜로 그 뭐 양말이 꼭 한쪽이 먼저 닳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믹스해서 자주 신거든요.
아, 믹스.
어, 저거를 어 저거를 좀.
믹스 매치.
아, 왜냐면 하나 망가졌다고 버리면 안 되잖아.
모델분께서 웃으시.
믹스 매치.
그리고 꼬매기는 좀 애매한 게 빵꾸날 정도를 신었으면 어차피 둘 다 좀 헐었어요. 그래서 어느 한쪽은 버리고 이제 얘는 조금 더 써보고 이렇게 버리고 이렇게.
아, 근데 이제 저게 유명한 게 김동완도 양말 짝짝이로 신는데 뭐, 야, 대충 살아.
그, 그 저기 있지.
근데 조, 조금 예, 한국 사람들은 조금 대충 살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뭐 대충 사는 스타일은 아닌데 너무 빡세게 살아서 다들.
빨리빨리 빠듯
맞아요.
할 뭐 뭐 할 때 뭐 빡시게 해야 될 때는 하는데 음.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좀 풀어놓고
그죠. 이게 긴장과 이완이 반복돼야 되는데 계속 긴장만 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숨을 쉬는지.
맞아, 맞아.
약간 힐링이지 저.
그런 의미에서 가평으로 가신 것도 그 의미가 좀 있는 거예요.
그럼요. 만족합니다 저는.
아니, 나도 결혼하기 전에는 꼭 전원주택 같은 데 살아보고 싶은
결혼하고 와. 결혼하고 와.
부럽다.
야 이거 만석이 형 댓글 야 이거 윤박 씨가 음. 아재 개그의 신이라고 했는데 기억 남는 아재 개그 있어요? 형이 했던?
아니 난 그냥 그, 그 순간 하고 그 순간 까먹고 하고 까먹고 까먹고 하는데 오늘 오늘 했던 말은 기억나.
맞아, 아재 개그. 뭐 뭐 뭐.
근데 아까 했던 run-through를 오늘 돌고 왔거든요. 음. Run-through 끝나자마자 애들한테 아 나 오늘부터 국밥집 사장님 할래.
네? 왜요?
내가 다 말아먹었어.
음.
뭐 이런 거. 네.
이걸 개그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 래퍼들이 하는 punchline이잖아요.
그래, 래퍼들이 하는 거잖아.
뭐 like 뭐 국밥 뭐
아까 그 순간에는 재밌었어요. 지금 왜 이렇게 됐는지.
아, 아까
그 순간 제가 있었거든요.
아 그때 재밌었어.
아 다행이에요.
왜냐면 그 감정이 들어가니까.
아 그리고 선배들이 저런 얘기하고 되게 막 웃어주길 바라는 사람도 있는데 형은 항상 미안해 하시니까 저희가 마음 편해요 되게.
미안해.
아재 개그쟁이들이 딱 던져놓고 약간 쑥스러워하더라고, 그 맛이.
아니 그때 주만이 형 나왔을 때 주만이 형은 이제 연석 씨가 이제 아재 개그 엄청 많이 한다.
어 그래?
최악이었어, 진짜.
작년에 헤드윅 하면서 형한테 아재 개그 많이 듣고 많이 배웠나 봐요.
최악이에요.
거기에 약간 중독되면은 이렇게 하면서 상대방이 아 뭐야 그럼 그렇게 핍박받는 그 재미가 또 있어, 그치요?
그게 재밌.
어.
면박당하는 그 재미가 또 있어요. 예전 아니, 안녕하십니까 이거 생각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맞아. 동엽이 형 처음에 하시고.
제가 아까 티엠티 얘기한 거 같죠?
티엠, 티엠아이, 티엠. 아, too much talk, too much talk.
근데 특별한 주제도 없고 맥락도 없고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근데 같이 있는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뭔가 화두를 던져주는 사람이 있으면 되게 좋아.
좋죠.
어.
맞아요.
그치. 뭔가 툭툭 던지면 막, 막 괜히 이렇게 뭐 욕하기도 했다가 웃기도 했다가 또 핍박도 줬다가 뭐 그치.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카톡방에 제가 계속 댓글을 다는 거예요.
제가 가평에서 계속 단톡방이.
그래서 저도 가끔 던지고.
어.
한, 한강인데 번개하실 분?
나 지금 한강인데 한강에서 번개하실 분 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
근데 숫자는 점점 줄어들어. 칠, 육, 오, 사, 그 야,
확인은 했어. 확인은 했어. 답은 없어.
어, 형 한번 단톡방 나가지 않았었어요? 어, 형 한번 단톡방 나가지 않았었어요? 저희가 회식을 했는데 저희 배우분이 한 분 좀 일찍 조금 술이 많이 되셔가 형이 데려다주고 먼저 귀가를 했어요. 근데 형은 그렇게 많이 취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샌가 나는 여기서 혼자 뭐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하고 뭐 글이 하나 올라온 거예요.
아, 그날 그날.
근데 아무도 답장을 안 했어요.
아.
근데 다 읽, 다 읽은 거예요. 좀 이따 김동완 님이 나갔어요. 김동완 님이 나갔어요.
아니 아니 내가 그날 남겼어.
이제는 말할 수
아니 내가 그날 뭐라고 남겼냐면 아니 아니 아니
그, 아무도 답장 안
중국인가 어디 가야 된다고.
아니야. 아니 그 그건 형 그 다음이고 내가 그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렇게 느꼈는데.
다 읽은 게 대박.
내가 하다가 술이 너무 취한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전전날인가 한번 뭐 되게 또 오그라드는 걸 남겼어요. 아우 다들 너무 좋고 이렇게 팀 하게 돼서 좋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막 그런 쓸데없는 <laughs> 얘기를 막 해가지고 근데 또 막 그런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야. 막 어 뭐 만석이 형 너무 좋고요. 막 이런 아이디어가 막 떠올라서 쓸데없이 또 남길 것 같아가지고 그, 그날 얘기를 했어요. 제가 오글거리는 글을 남길 것 같아서 오늘 밤만 잠깐 나갈게요. 그리고 나갔던 거예요. 아, 그래요? 다음날 다시 들어왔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어찌됐건 그거 자체도 답장이 없었어요. <laughs> 아, 누가 누가 나가지 마요.
아, 없었어? 없었어?
누가 나가지 마요 이러고 뭐 해야
아니, 나갔다 들어오면 이전에 썼던 게 다 지워지잖아. 그럼 내가 썼는데 답글이 없는 걸 볼 수 없으니까 마음이 상처를 안 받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나갔다 들어온 거 아니야?
그런, 아 그렇죠. 그런 것도 있죠. 예. 너희들이 날 상처 주는 걸 나 보고, 보고 싶지 않아.
동완 형 나간 줄도 몰랐어.
아, 나 다음날 들어왔어, 바로.
아.
김동완 님이
김동완 님이 나갔어.
칠육오사삼이일. 먼저 연석 씨부터 한번 가볼까요?
아, 저요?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데뷔를 이제 올드보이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실 수 있게끔 걸린 시간이 한 십 년 정도 걸렸었거든요.
응사 전까지.
네, 네. 선배들이 또 어, 성과를 볼 때까지는 그냥 좋아하는 일이면 음. 아무것도 안 바라고 한 십 년 정도는 그냥 한번 해보고 나서 뭐가 안 됐네.
해라.
나는 뭐 소질이 없네 소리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쉽냐.
아니 그러면 처음 이제 그 어쨌든 올드보이가 첫 작품이라고 했는데 배우라는 걸 해봐야겠다는 몇 살 때 뭘 하다가
네. 그게 제가 초등학교 때 학예 하잖아요.
와 학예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예, 예, 예. 연극을 하게 됐어요. 우연- 그 반 친구들끼리 해가지고. 근데 제목이 개똥벌레였어요. 개똥벌레가 주인공이고 음. 나비나 주변에 있는 풀벌레들이 조연이었어요. 제가 이제 그 나비 역할이었어요, 원래. 음. 근데 막상 학예 며칠 앞두고 계속 그 개똥벌레 역할을 맡은 네, 맡은 친구가 대사를 자꾸
주연 역할이
까먹고
숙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우연찮게 저한테 이제 제가 쭝얼쭝얼거리고 있길래 시켰는데 제가 대사를 다 외우고 있었나 봐요.
아, 어떤 식으로 여기서 친구가 못했는데 선생님 저는 저 역할도 대사가 외우거든요.
아니 제가 이제
그냥 그렇게까지 얘기 안 하고 그냥 혼자서 저 혼자 따라했겠지.
여- 옆에서 이제
그렇지, 그렇지. 중얼중얼 했대잖아.
이건 진짜 얄미운 거니까 그럴 리가 당연히 없었겠죠.
그거보다 그냥 옆에서 그 대사를 하고 있는 게 더 얄미운 거 아니야?
그런가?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그 개똥벌레 역할로 해서 공연을 하게 됐어요. 학예를.
몇 학년 때?
그게 이제 사 학년 때쯤이었나 봐요.
완전 애기네.
예, 예, 예.
열한 살.
근데 그때 이제 학생들이랑 뭐 선생님이랑 학부모님들 막 박수를 쳐주는데 그게 그 어린 나이인데 굉장히 짜릿하고 또 아 내가 뭔가를
그럼.
인정받은.
열심히 준비해서 어 많은 분들한테 보여주고 또 보신 분들이 좋아하고 뭐 박수 쳐주고 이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좋았나 봐요.
칭찬. 잘한다고 인정받고.
그래서 아, 난 이런 걸 하고 살아야지 그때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꿈 장래희망 적으면 뭐 연기자, 탤런트, 배우 뭐 이렇게 계속 적기 시작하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 전학을 왔죠.
음.
이제 연기 공부도 하고 하려고. 예, 원래 경상도에 살다가. 예.
아, 그래서 서울에 올라온 거구나, 제대로.
예, 예.
진짜 저랑 거의 비슷해요.
예.
아 진짜?
저는 교회 다닐 때 제일 친한 친구 아버님이 목사님이셔서 음. 왜 교회에서 겨울쯤에 일 년에 한 번씩 뭐
크리스마스.
맞아.
어,
문화개방 뭐 막 그런 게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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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성시와 문학의 밤.
스쿨 점검.
성극을 중일 때 처음 음. 하는데 제 친구가 이제 목사님 아들이다 보니까 주인공을 한 거예요.
세습으로.
아. 야, 이거 인맥 이거 와.
그렇네.
뭘 세습이야.
세습까지는
없어져, 없어져야 되는.
세습은!
네. 목사님이 주인공에서 주인 아니 그 성극에서 주인공을 하신 적은
주인공 세습, 주인공 세습. 아, 아들이어도 주인공 시키지 말았어야지.
아, 나 갑자기 갈비뼈 너무.
근데 청년부 형들이 보통 이제 연기를 가르쳐 주는데 네.
형 내일 배우.
저는 얘가 빨리 끝나야 연습을 하러 가는데 저는 그냥 지나가는 친구 막 이렇게 뛰어가는 친구 하나였는데 얘가 연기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 제가 한 세 시간 기다리다가 야 백승현! 아! 이렇게 하래잖아.
야, 야, 잠깐만. 본명까지 얘기하면 어떡해.
아 괜찮아요.
친구 이름 다 얘기.
<laughs> 다 성, 성까지 얘기하면 어떡해.
지금 다른 길로 가셨죠?
어.
연기 쪽이 아니고 백승현 씨.
연기를 시작도 안 했죠.
네.
혹시 지금 아들 그 친구 목사님 하고 계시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어, 세습 아니야.
예.
그럼 세습 아니야.
세습 아닙니다, 형님.
아니,
어, 그래서 승현아.
야, 승현아, 아, 하래잖아. 빨리 하고 가자 했더니 야, 규형이 잘하네.
못 참고.
규형이처럼 해봐.
어.
그래서 그 공연은 걔가 결국 주인공을 하고 그 다음부터 교회에서 하는 모든
똑같네.
공연 네가 주인공 하고.
다 했구나.
행사나 뭐 성극이나 어디 교회 수련회 같은 데 가서 그런 거 앞에 나가서 하는 걸 맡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도 중삼 때 진로를 정할 때 뭐 연기를 해야겠다 해서 예고 시험도 봤다가 이제 떨어졌어요.
연기로.
음.
예고 시험을 딱 봤는데 선생님이, 그 심사위원 선생님이 자네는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저는 여기 떨어지면 인문계 가서 연극반 활동 열심히 하다가 연극영화 갈 겁니다. 음, 그러면 되겠네. 하고
어.
그리고 똑 떨어졌어요.
어, so cool.
그러면 되겠네.
근데 그렇게 됐어요. 고등학교를 갔는데 마침 또 연극반이 활동을 하는 연극반이 있어서 뭐 연극제도 나가고 막 이러다가 자연스럽게
있어서 또 하다가.
연기 잘하지.
영영.
어, 진짜 비슷하네.
진 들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찌됐건 꿈을 키운 게 물론 학예회 연극이었지만 그런 무대에서 꿈을 키웠고 또 대학을 연극영화과 가서 학교에서 워크샵 연극을 했는데 그 어릴 때 그 기억이 다시 쫙 나는 거예요. 처음 연극을 하는데 무대에서 얻게 되는 그 희열 같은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데뷔를 영화로 시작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드라마나 영화 쪽으로만 많이 하게 됐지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많지 않았었어요.
제가 연석이를 처음 만난 날을 진짜 잊을 수가 없는 게 어느 술집 그 조그만 포장마차 같은 데에서 조개찜 먹으면서 만났어요.
그게 킹키부츠 보고 나서일 거예요.
어, 킹키부츠 제가 초연할 때 공연 보고 와서 저도 뮤지컬 너무 하고 싶어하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 뭔데 갑자기 저 예전에 출연했던 김종국 찾기 노래 이거 다, 알- 다 외우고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야, 너 노래 뮤지컬 노래 되게 좋아하나 보다. 그랬더니 폰 안에 백 곡 이상을 뮤지컬 노래만 저장을 해놓고 아. 늘 듣고 그중에 거의 많은 부분을 외우고, 있, 을 정도로 관심을 그렇게 많이 갖고 있었더라고요.
외우고?
그리고 나서 벽을 뚫는 남자를 이제
그러고 나서 네, 벽을 뚫는 남자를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헤드윅해서 형이랑 같은 공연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그래서 너무 형 만났을 때 되게 감회가 엄청 새로웠어요. 지난번에 헤드윅을 같이 했지만 같은 역할이어서 한 무대를 못 썼어요.
음.
근데 이번에는 같이 호흡을 맞추는 캐스트여서 이제는 무대에 같이 올라갈 수 있죠.
아, 그렇겠네요.
이게 참 지금 미스터 선샤인 끝나고 되게 어, 다른 드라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왜 지금 공연을 하냐 그러는데 공연하는 걸 보시면은 아마 와 진짜 공연을 사랑하는구나 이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메라 앞에서 계속 연기하다가 또 무대에서 예, 예, 예.
관객분들한테 또 받는 게 또 많이
그런 것도 있고 또 대사를 우리가 촬영하기 전에 아무리 많이 연습을 해도 카메라에 딱 담기는 순간 그 대사를 다시는 읊을 일이 없거든요.
이 정도로 연습 못하죠.
그렇죠.
이미 저장이 된 이후에는. 음. 근데 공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공연을 하면서도 매번 새로운 관객 앞에서 다른 시도들을 해보게 되고 다음번 공연 때는 또 다르게 해보고 그런 다양한 시도들을 해볼 수 있는 게 되게 배우한테 좋은 어, 배움의 길인 것 같아서 계속 그런 게 하고 싶고 또 공연은 이제 매번 바로바로 공연 끝나서 또 박수를 받고 하니까 뭔가 또 cheer up 되고.
음. 리액션이 있으니까. 아, 라이브.
박수가, 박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러지 않게끔 잘해야죠. <laughs>
약간 아 이거 박수를 왜 치다 말지 이럴 때가 있어요.
동완아, 왜 그래?
진짜요, 진짜 있어요.
또 말이야.
일주일 남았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예.
어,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laughs> 아 근데 뮤지컬 완전 대선배라서 굉장히 뿌듯하시. 열정이 대단하네.
아이, 대선배는 아니고
얘기만 들어도
아, 대선배요. 저도 헤드윅 넘버는 만석이 형이 만석이 형 목소리가 담겨 있는 오에스티로 계속 연습을 했었고.
지금은
뿌듯하셔. 열정이 대단하네.
그거는 그냥 먼저 했을 뿐이지 뭐 이렇게 뭐 도움이 되거나 배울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에이, 왜?
겸손해 또 아이콘이죠.
그렇지 않아요.
아무튼 지금 이렇게 함께하고 있고 또 너무 잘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괜히 내가 도와준 것도 없는데 괜히 뿌듯한 거 있잖아요.
그렇지.
약간
아니요, 왜 도와준 거?
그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형님 때문에 뮤지컬.
왜 그래?
어이구.
어떤, 어떤 작품으로?
저 군대 있을 때 어. 헤드위라는 작품 오에스티가 한국 오리지널 그
음.
첫 오에스티가 만석이 형 목소리가 담겨 있어요.
근데 뭐야 뭐 헤드윅이 뭐야? 근데 듣는데 제일 메인 곡을 형님이 녹음하셨어요. 딱 듣는데 오리지널
오리지널 블러드.
지금 노래방에도 가수가 오만석으로 나와요.
오만석으로 뜨는 그걸 딱 듣는데 아 뮤지컬이 이- 이런 매력이 있구나.
헤드윅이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거의 달고 살았죠.
야, 만석이 형.
실연자협회처럼 그 음악 이쪽도 협회가 있어.
어, 그걸로 음원 들어와요?
노래방이요?
어.
이거
그래서 노래방이나 라디오나 이런 데서 그런 음원이 나가거나 누가 노, 노래를 부르면 그거에 대한 게 들어와.
어, 제가 일조했어요. 저 엄청 불렀어요, 형. 다 진짜로.
대박.
근데 이제 뭐 한 번 할 때마다 뭐 십 원? 이십 원 뭐 이 정도인데 그래도 그게 분기나 연으로 모이면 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돼요.
그래도 연석이가 한, 한, 한 오, 육천 원은 보태줬네.
아, 그렇죠. 한, 한 돈 만 원 제가.
형 아까 저쪽에 쏜 안주값 연석이랑 같이 쏜 거네, 형.
그치, 그게 한 오 년치 되겠지.
자, 다음 규형 씨 한번 가볼게요.
음.
가는 말이 고와도 오는 말 더럽더라. 이거 진짜 이거는 경험에서 어, 어떤 말이에요?
인생의 진리네. 어, 궁금하다. 웬만해서는 함부로 더러운 말 못할 것 같은데 규형이 얼굴 보고.
오늘
그 엠씨 한 분 더 계신 것 같아요.
아, 얘기해 주세요. 얘기 좀 들어보죠, 우리.
아, 얘기했잖아요.
아, 좀 들어주세요.
얘기.
사실 이렇게 오래전에 있었던 일은 아니에요.
어?
운전 중에 있었어요.
어? 운전 중에?
운전 중에 사고가 한 번 날 뻔했어요.
음.
근데 저는 정말 신호를 준수하고 있었고 상대방이 불법 유턴이었나?
꼭 방귀 낀 놈이 성내듯이.
네, 그래서 시, 박을 뻔했는데 이제 괜찮으시냐고 했더니 저한테 쌍욕을, 정말 쌍욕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제가 성을 내도 모자랄 판에
본인이
음.
괜찮으시냐고 안 다치셨냐고. 근데 거기서 그렇게 들어오면 어떡하냐고 막.
막 욕을 육두문자로 막.
네, 정말. 그 이 사건뿐만 아니라 아, 요즘 사람들이 좀 화가 많이 나 있구나.
어, 화가 많구나.
네.
이런 거를 좀 느낀 적이 많아요.
또, 예, 저도 운전하다 한번.
아, 그때 화가 많이 나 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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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심해, 조심해 시장 그래요.
아, 로데오 거리에서 화 많이 났었잖아요.
제가, 제가 가운, 아니, 아니, 아니.
형.
편집됐다고요.
내, 내 얘기 들어봐. 차가 두 대 있었고요. 내가 중간에 있었는데 내 뒷차가 빵 하는 거예요. 안 간다고. 그래서 어. 나는 그냥 아, 안 가는데 뭘 빵빵거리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이 앞차가 나한테 막 뭐라 그러는 거야. 내가 빵한 줄 알고. 아, 근데, 아, 근데,
그런 경우 있어. 그런 경우 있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내리는 거야, 이 아저씨가. 내가 뭐 손으로 욕을 한 줄 알았나 봐요.
아, 내, 내, 오.
아, 이렇게 했더니
어, 그래서 문 닫고.
아, 이리 오라고.
욕을 한 줄 아는 거야?
아, 이랬더니 이리 오라고 오라고.
어. 그러니까, 어, 여, 여기서 그랬다 그러는데. 그래서
손가락을 잘못
욕을, 욕을 한 줄 알고.
가만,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와, 올 때쯤에 이렇게 해서 비켜 나갔죠.
아,
말씀 계속 하시죠.
와. 아, 진짜. 아니, 요즘 화가 많은 것 같아.
본인이 가는 말을 실수한 적은 없어요?
있죠. 예전에 어떤 제가 공연을 하나 하고 뒤풀이 자리 때 김지운 감독님께서 오신 적이 있어요.
어.
어, 달콤한.
너무
공연을, 공연이 끝났는데.
아, 그, 아 그때 사실 이정재 선배님하고 햄릿이라는 공연을 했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에 이제 뒤풀이에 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얼큰하게 취했어요.
어.
취했는데 어떻게 앉다 보니까 감독님이랑 저랑 이 네 명 앉는 테이블에 이렇게 앉고 여기 이제 다른 사람들 막 쫙 앉고 막 이렇게 앉았는데 여기 막 이렇게 시끄러운데 여기는 이렇게 적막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도 이렇게 인사라도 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감독님이시고 하니까 감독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영화가 범죄의 재구성입니다.
어? 박신양 형이랑
어, 어, 재밌지.
그런 영화를 하신 적이 없어. 다른 분이 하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 그러니까 김지운 감독이 찍은 줄 알고.
그거는
그게 최동훈 감독님 영화였는데
아.
어.
어떡해.
제가 너무 취해서 헷갈렸던 거예요. 근데 감독님께서 이렇게 캔모자 이렇게 탁 눌러 쓰시고 이렇게 계시다가 그거는 최동훈 감독 영화고 나는 놈놈놈 장화홍련 달콤한 인생 룰렛 여기까지만
장화홍련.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딱 말씀하셨어요.
한 편도 아니고 여러 편 얘기해
많은데.
그래서 제가 제가 이러고 있다가 죄송합니다.
주셨어. 이 정도도 모르겠니?
아, 저는 또 이 나 혼자 산다 팀 만났을 때 이시언 씨한테 음. 이시언 씨 그때 한번 회식한 데 만났었거든요, 상암동에서. 근데 아우, 조달아 씨 요즘 잘 보고 있다고.
시현 오빠한테요?
이시언. <laughs> 그랬더니 나한테 가까이 오시더니 이시언입니다, 이시언. 이시언.